여러분, 혹시 골디락스의 원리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 삶 곳곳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개념이에요. 이 원리는요, 모든 것이 너무 많거나 적지 않고 딱 적당한 상태일 때 가장 이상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첫째, 온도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골디락스라는 단어는 원래 동화에서 나온 건데, 골디락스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딱 적당한 죽을 찾아낸 이야기에서 유래했어요. 지금도 온도에 이 원리가 적용되죠. 여름에 너무 덥거나 겨울에 너무 추우면 우리의 생산성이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딱 적당한 온도가 주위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둘째, 시간 관리에도 골디락스 원리가 적용돼요. 너무 일을 많이 하면 당연히 번아웃이 오고, 반대로 너무 아무것도 안 하면 무료하고 게을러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휴식과 자기 시간을 적당히 섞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상적인 밸런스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이유죠. 셋째, 음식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적게 먹으면 배가 고프고 피곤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움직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배부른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넷째, 운동도 중요한 예입니다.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몸에 무리가 가고 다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운동을 전혀 안 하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적당히 꾸준히 하는 운동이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되죠. 마지막으로 인간관계도 그렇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과 얽히면 에너지가 소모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고립되면 외로워지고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죠. 그래서 진심 어린 관계를 가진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좋다는 말을 하곤 하죠. 정리해보자면 골디락스의 원리는 온도, 시간, 음식, 운동, 인간관계를 포함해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항상 너무 많이와 너무 적게를 피하고 그 사이에서 적당함을 찾아내는 거예요. 삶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 고민될 때 한 번쯤 이 원리를 떠올려 보세요. 궁극적으로는 우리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균형 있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원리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